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추성훈입니다. 요즘에 일이 많아서 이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항상 어색하네요, 이게. 오늘은 하이브리드 피킹 연습을 위한 기본이고요. 포인트는 피킹과 fingering의 볼륨 밸런스가 일치하도록 연습하면 됩니다. <laughs> Full legato로 플레이해 주세요. 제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도전.
도전, 도전.
잘 못해도 이해해 주세요. 아니, 이 패턴으로 하시면 됩니다. 네.
좋아, 그렇지. 그 다음 계속. 계속 그거지. 그렇지. 다시 한번. 오케이.
총 6개의 줄이 있는데 나머지는 이렇게 3번 줄하고 1번 줄만 요 손가락으로 이제 해주시고요. 피킹 대신에 나머지는 다 피크로 이제 피킹 해주시면 되시고요. 처음에 이제 하나만 피킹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이거 뭐라고 하죠 이게?
Hammering.
나머지는 이제 hammering으로. <laughs> 제가 hammering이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
<laughs> 옛날에 막장 레슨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 네. 여러분들 모르셨죠? <laughs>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네.
잘 안 되네요. <laughs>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 제가 못한다고 <laughs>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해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이것을 하이브리드 피킹이라고 합니다. 하이브리드 아시죠? 무슨 뜻인지. <laughs> 대체한다는 뜻입니다. 이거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안 봐도 되시고요. 이제 <laughs> 선생님의 이제 화려한 시범이 있겠습니다. 한번 감상해 주세요.
Yes.
예, 잘 보셨나요? 바로 이게 이제 기타의 <laughs> 정석이죠, 이게. 일단 제가 하는 거는 안 보셔도 상관없으니까 <laughs> 선생님이 하시는 거를 잘 보시고, 키포인트는 이제 피킹과 fingering을 잘 보시면서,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속도를 올려가면서 하이브리드 피킹을 마스터해 봅시다. <laughs> 네.
오케이.
이상 추성훈의 막장 레슨이었습니다.